여러분은 살아가면서 질문을 많이 하시나요? 어, 뭔가 좀 질문 궁금한 게 있고 또 물어보고 싶은 게 있고 또 뭔가 좀 알아보고 싶은 게 있어서 질문을 자주 하시는 편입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질문을 좀 잘할 필요가 있습니다. 질문을 잘한다고 하는 거는 핵심적인 것을 물어야 되겠죠. 어, 어느 경우에 질문을 할 때 보면 질문하는 사람이 너무 길게 설명을 해요. 어떤 경우는 내가 이만큼 알고 있습니다 하고 얘기하려고 하는 것처럼 질문하는 경우도 있어요. 답을 이미 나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 질문도 있어요. 그런 질문은 결코 좋은 질문이 아니에요. 질문은 짧고 명확해야 돼요. 그래야 좋은 대답을 들을 수가 있어요. 질문이 좋아야 좋은 대답이 나오겠죠. 꼭 그런 것도 아닌가요? 우문현답이란 말이 있는 걸 보면 질문이 어리석어도 답하는 사람이 또 지혜롭게 답하면 또 그 질문은 좋은 질문이 되겠죠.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명확한 질문 하나를 던집니다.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십사 절에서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명쾌한 질문입니다. 왜 이 질문을 하느냐? 지금까지 율법으로 구원받는다고 주장했던 유대인들에게 이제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그리고 이 율법을 받았다고 자부하는, 그리고 할례를 받았다고 내세우는 아브라함의 후손들만이 아니라 이제는 혈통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다고 이야기하니까 유대인들이 반발을 했어요. 그 반발을 보면서 하는 얘기가, 그러면 당신들 주장이 옳다고 하는 건데 그러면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하나님이 잘못되신 거냐 지금? 대답이 뭡니까? 대답은 더 명쾌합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십사 절에 질문과 대답이 다 들어있습니다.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럴 수 없다. 바울도 유대인들도 자기들이 의롭다고 주장하고 율법을 내세우는 유대인들도 하나님이 불의하시냐? 그 질문의 대답은 아니, 하나님은 그럴 수 없는 분이다. 하나님은 오직 한 길만 있는 분이다. 오직 그분에게는 빛만이 있고 희망이 있고 의로움만이 있으실 뿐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도 살아가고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때때로 하나님이 정말 의로우신 분인가? 그렇게 믿기는 하지만 하나님이 행하시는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의롭게 나타나는가? 뭔가 좀 잘못된 건 아닌가? 그런 의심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런 질문이 생길 때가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이 구원의 역사를 펼쳐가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행동하시고 일하시는 그분이 왜 이렇게 일하시나 하는 걸 이해할 단어 두 가지를 오늘 본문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는 뭐냐면 약속입니다. 약속, 약속. 자, 칠 절, 팔 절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하나님이 구원을 펼치시는 하나님의 이 행동의 어떤 근거라고 할까요? 하나님이 왜 저렇게 구원하시지? 하나님이 왜 저렇게 역사하시지? 그 이유를 대답할 수 있는 대답 중에 하나가 약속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움직인다는 거예요. 전에는 이제 언약이라고 하는 말과 약속이라는 말을 구별해서 썼는데 그 언약이라고 하는 말에 계약적 개념이 들어있다는 거예요. 약속은 그냥 이렇게 해줄게 하고 평범하게 하는 약속이다 그랬는데 이제는 약속이라고 하는 말에도 계약이 들어있다고 번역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갖고 있는 개역 개정 성경에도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그랬어요. 오직 약속의 자녀다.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고 오직 약속의 자녀다. 약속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다. 그럼 약속은 뭐냐? 제가 법적인 의미가 들어있다고 그랬는데 계약을 맺는 거예요. 여러분, 계약을 맺으려면 계약의 당사자가 사실은 동등한 자리에 서야 계약이 성립이 됩니다. 우리가 부동산 계약할 적에도 부동산을 내주는 사람하고 임대하는 사람하고 사실은 동등하진 않지만 계약서상으로는 동등해야 돼요. 그래야 계약이 성립이 돼요. 하나님께서도 우리와 동등한 자리에서 계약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실 필요가 없는데 하나님은 창조주시잖아요. 이분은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주관자세요. 근데 이분이 인간하고 계약을 맺어? 뭐하러 계약을 맺어요? 너는 나를 섬겨라. 너는 내 종이다. 선언해버리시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되고 너는 내 백성이 되라. 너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네 하나님이 되겠다. 그게 하나님이 인간과 맺으시는 약속인데 왜 이 약속이 은혜냐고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 주관자세요. 인간은 그분의 피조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약속을 맺으시려고 우리를 끌어올리시고 하나님은 낮추시고 그래서 동등한 자리에 서셔서 마치 동등한 것인 것처럼 약속을 맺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께서 소중하게 대해주시는 거예요. 귀중하게 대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직장에서 혹시 여러분이 그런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직장의 상사가 뭔가 업무 지시를 하면서 내가 의견을 막 내는데 뭐라고 하냐면 딴소리 하지 말고 내가 지시하는 대로 해. 내 말 그대로 해. 아, 뭔가 좀 이렇게 하면 좋겠습니다. 의견도 내고 어? 이 방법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좀 건설적인 제안을 하려고 그러는데 군소리 하지 말고 내 말대로 해. 어? 딴소리 하지 마. 내 말대로 해. 뭐 저는 직장생활을 안 해봤는데 드라마 같은 데서 보면 서류도 얼굴에다 집어 던지더라고요. 요새도 그런지 모르겠는데. 뭐 아니면은 자기가 화나면 서류를 그냥 책상에다가 막 집어 던지는 거죠. 막 집어 던지면서 간접적으로 화를 내는 거예요. 언젠가 어느 분하고 무슨 일을 하는데 뭐 의견이 조금 이게 달랐어요. 그러니까 이 양반이 화가 났나 봐. 그러니까 나한테 화를 못 내고 전화를 어디다 걸더니 막 거기다 욕을 하더라고. 제가 속으로 아, 저 사람이 지금 나한테 욕하고 있구나. <laughs> 어. 우리가 살다 보면 그런 일들이 참 많아요. 어. 근데 하나님은 우리를 내 말대로 해. 내 말 아무 소리 하지 마 따라와. 그게 아니라 너하고 나하고 약속을 맺자. 우리를 창조주 하나님께서 끌어올려 주신 거예요. 우리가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한테 그런 대접을 받았으니까 여러분 직장에서도 아랫사람을 그렇게 대해 주셔야 돼요. 그렇게 존중해 주셔야 돼요. 경험도 미약하고 뭔가 좀 부족해 보이고 하지만 그렇게 막 파괴적으로 지시하고 할 것이 아니라 존중해 줘야 돼요. 내가 낮아져서 살펴줘야 돼요. 그게 하나님께 언약받은 사람이에요. 시편 팔십구 편 삼 절로 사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읽어보십시다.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내가 택한 자와 언약을 맺는다. 하나님은 언약 맺기를 좋아하시는 분이세요. 약속하기를 좋아하시는 분이세요. 그 약속을 맺으시려고 자기를 낮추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유대인들은 생각하기를 우리가 아브라함의 후손인데 우리가 그 약속의 대상자 아닙니까? 우리만 구원받는 거 아닙니까? 이방인들이 어떻게 구원받습니까? 우리가 할례받았습니다. 우리는 율법을 갖고 있습니다. 율법을 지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을 통해서 하시는 말씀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해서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가 내 씨다, 내 후손이다.
우리가 치유기도 시간에 지금 창세기를 읽고 있는데 그 창세기에서 이스마엘이 태어났어요. 하갈을 통해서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이라는 아들을 낳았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말씀드립니다. 하나님, 이스마엘이 태어났으니까 이 이스마엘에게 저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복을 이스마엘에게 주십시오. 하나님은 아니다. 이스마엘은 내가 이스마엘에게 줄 복이 따로 있지만 너에게 약속한 복은 너와 사라 사이에 난 그 아들이 받게 될 거다. 왜? 그 약속을 받은 아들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께서 이 약속의 자녀들을 부르셨기 때문에 오늘 또 우리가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이 자리로 몰려들었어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약속의 자녀들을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여겨주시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을 오늘 우리들에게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거는 예수님과 나의 일대일의 관계예요. 우리가 공동체로 같이 모여 예배 드리지만 하나님과 내가 일대일의 관계를 세워야 돼요. 아, 우리 교회가 신앙이 좋으니까 나도 같이 구원받고, 그거는 나와 주님과의 관계예요. 우리 집안이 자손 대, 조상 대대로 예수 믿고 자손 대대로 예수 믿는 집안이니까 나도 예수 믿는 그 은혜 속에 그냥 빨려 들어가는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나도 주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세워야 돼요. 주님과 나는 일대일의 관계. 그러면서 공동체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유대 백성이라고 해서 다 구원받은 게 아니라 약속을 받은 자녀라야 구원받겠다. 하나님은 그래서 약속 맺은 자에게 구원의 은총을 베푸시고 그에게 허락된 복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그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유대인들 너희들이 항의하고 어, 불평하고 원망하는데 그럼 하나님이 불의하시다는 얘기냐? 그럴 수 없다. 하나님 불의하시지 않다. 하나님은 약속대로 약속의 자녀를 찾아 구원과 복을 베푸시는 주님이시다. 또 주님을 이해할 수 있는 한 가지의 단어가 있는데 그건 뭐냐면 긍휼히 여기는 거예요. 긍휼히 여기는 거예요. 오늘 본문 십사 절 십오 절에서 말씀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긍휼. 긍휼이라고 하는 거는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인데 사랑을 베푸는 쪽이 사랑을 베푸는데 그냥 야 사랑 베푼다 받아라 그게 아니라 사랑을 베푸는 쪽의 마음도 아파요. 사랑을 베푸는 쪽도 아파. 근데 이게 신비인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아픔을 모르시는 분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사람의 아픔을 공감하시고 주님도 아파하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보리빵 다섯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신 그 오병이어 사건 현장에서 그 오병이어의 이적을 베푸시기 전에 하신 말씀을 우리가 좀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말씀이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 나오는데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나오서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긍휼이라는 게 뭐냐? 불쌍히 여기는 겁니다. 불쌍히 여겨 자비를 베푸는 겁니다. 불쌍히 여기신대. 저는 지금도 이 말은 썩 좋아하진 않아요. 불쌍히 여긴다. 누군가를 불쌍히 여긴다. 그래서 저는 기도하면서도 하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런 기도는 잘 안 했던 것 같아요. 주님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런 기도는 잘 안 했어요. 불쌍히 여김을 받는 건 불쌍하잖아요. 그래서 어, 어릴 때 이럴 때는 주님 저를 돌봐주세요, 그런 말을 했지 불쌍히 여겨주세요는 안 했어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뭔가 좀 우리가 어려움을 겪으면서, 특별히 우리 교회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고 그러면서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나도 모르게 나오는 기도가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주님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님 우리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할 수 있는 가장 기, 기본적인 기도는 뭐냐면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게 긍휼히 여겨달라는 기도인데요. 오병이어를 베푸시기 이전에 예수님께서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사람들이 몰려들었는데, 말씀을 들으려고 몰려들었는데 그들이 불쌍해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 눈에. 불쌍히 여기셨대요. 그리고 말씀을 가르치셨대요. 저도 큰 어려움 속에 주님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저 사람들 어떻게 해주십시오. 그 기도가 아니라 주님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우리 교회가 이렇게 휘둘리고 저렇게 휘둘리고 있는데 주님 이 교회를 주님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것만이 아닙니다. 보리빵 다섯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 이걸 오병이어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좀 지나서 보리빵 일곱 개하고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사천 명을 먹인 칠병이어의 이적이 마가복음 팔 장에 나와요.
오병이어는 마가복음 육 장, 그리고 칠병이어는 마가복음 팔 장에 나와요. 근데 그 칠병이어의 이적을 베푸실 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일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 지났으나 먹을 것이 없도다. 만일 내가 그들을 굶겨 집으로 보내면 길에서 기진하리라. 삼 일 동안 제대로 못 먹었다. 이들을 어떻게 내가 먹이지 않고 보내겠느냐. 내가 이들을 불쌍히 여긴다. 예수님께서 사람을 불쌍히 여겨주신 거예요. 긍휼히 여겨주신 거예요. 주님께서 여러분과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바랍니다. 다 지금 이렇게 앉아있으니까 근심 걱정 없는 것 같지만 여러분, 근심 걱정 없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내 능력으로 해결하지 못할 문제 한 가지, 두 가지 정도씩은 갖고 있어요. 내 힘으로 안 되는 일들이 있어요. 나도 주님 앞에 서고 보면, 주님 앞에 서고 보면 주님 앞에 하소연해야 될 일들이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그래요. 나아만 장군 같아요. 아람의 나아만 장군이 얼마나 위대한 장군입니까? 나가면 전쟁 승리합니다. 돌아오면 백성들이 환호성을 지르면서 영접해 줍니다. 왕도 이 나아만 장군을 인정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높여줍니다. 그렇지만 그가 일과를 마치고 자기 집으로 돌아와서 의복을 벗으면, 화려한 군복을 벗으면, 자기의 예복을 벗으면 자기의 몸은 진물이 나고 상처가 있고 살이 썩어져가는 나병 환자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다 겉으로 나올 적에 얼굴도 치장하고 옷으로 다 입고 해보니까 다 근심 걱정 없고 다 평안해 보이고 문제 없는 것 같아 보이지만 우리가 그렇습니까? 문제 있습니다. 근심 걱정 있습니다. 뭐라도 걱정이 한, 한 가지씩은 있어요. 뭐라도 해결되지 못하는 일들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 앞에 올 때 우리가 예배당에 나와서 여러분 기도할 적에 뭐라고 기도하세요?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 드리려고 앉으면서 이렇게 기도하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여기로 나올 수 있도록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해드릴 기도가 뭐냐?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님, 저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주님의 긍휼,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 사랑이 영원하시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 사랑이 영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이 우리는 율법을 받은 백성도 아니고 우리는 할례 받은 백성도 아닌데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우리를 불쌍히 여겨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게 긍휼입니다. 하나님이 움직이시는 것, 로마서 구 장에 하나님은 이렇게 움직이신다. 약속대로 움직이신다. 그리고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신다. 그들이 육신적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그래서 은혜를 베풀어주고, 그게 아니라 약속을 받은 사람이면 이방인이든 이방인이 아니 누구든지 간에 은혜를 베푼다. 그리고 하나님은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신다. 오늘 주님께서 약속대로 말씀을 들으러 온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베푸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